가수 진해성이 살림하는 남자들의 과거사에 대한 감동적인 사연을 공개해 시청자와 소셜미디어 모두를 이목을 집중시켰다. YTN 뉴스가 진해성은 보도한 날이 연예인은 많은 사람들의 화제가 되었다. 방송 프로그램에서 진해성은 자신의 힘든 유년기에 대해 말문을 열었다. 그의 이야기는 과거를 거슬러 올라가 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여정이었다. 열흘 동안 배에서 고기를 잡고 귀가하던 또래 친구들에게 더럽다는 말을 듣고 깊은 상처를 받았던 진해성은 어부였던 아버지를 돕기 위해 씻지도 못했다. 그의 아버지는 어부로서 가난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고, 진해성은 그를 돕기 위해 자신의 삶을 희생했다. 진해성은 자라면서 힘든 시기를 보냈고 친구들의 비난과 비탄에 시달렸다. 몇 주일 연속 어장을 다녀도 생선 냄새가 나는 게 자존심이고 세탁비누 대신 몸을 문지르는 설거지 술을 쓰는 것은 그가 겪어야 할 가난하고 힘든 삶의 표현일 뿐이다. 그는 생선 냄새를 떨칠 수 없는 자신을 보며 스스로를 존중하기 위해 노력했다. 그의 가족은 너무 가난했고 부모님이 병들어서 당시 16살이었던 진해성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가정의 기둥이 되어야 해요. 가족이 무너지지 않도록 부모 역할을 대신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나누면서 감정이 북받쳤다. 그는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직접적인 부모의 역할을 맡게 되었다. 진해성에 대한 과거 사진은 YTN뉴스 앵커를 화나게 했고 그가 겪은 행동에 대해 우려를 표시했다. 우리는 진해성의 이야기를 듣고 가슴 아파하지 않을 수 없다. 위로와 격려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의 도전과 압박에 박서진은 용기와 불굴의 의지를 입증했다. 우리가 그를 사랑과 위로로 감싸줄 수 있다면 아마도 그의 마음에서 원망은 점차 사라질 것이다. 그런 일 일어나면 진해성의 인생의 빛이 비칠 것이고 진로를 개척하는 그의 모든 걸음은 가벼워져 진정한 인간의 힘과 극복력을 증명해 줄 것이다. 가슴 아프고 힘든 순간, 진해성은 힘든 경험에서 힘을 찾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긍정적인 모델이 되었다. 그의 공유는 개인적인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인내심, 용기, 그리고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는 능력에 대한 메시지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그가 공동체로부터 동정심과 연민을 느낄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다. 진해성의 이야기는 그의 고난을 이겨내고 성공하는 결심을 보여준다. 그는 용기와 인내심을 가지고 삶의 어려움을 이겨냈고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힘과 용기,